러블리즈, 연합뉴스 자료사진, 서울는 연합뉴스, 박수윤 기자는 그룹 러블리즈가 오는 16일 홍콩에서 단독 팬미팅을 연다고 소속사 울림엔터테인먼트가 15일 밝혔다. 러블리즈는 홍콩 국제무역전시센터 KITEC 로툰다 3 공연장에서 러블리즈 아시아 투어 The Fan in Hong Kong, 러블리즈 아시아 투어 The Fan in Hong Kong이라는 제목으로 열리는 이번 팬미팅에서 라이브 공연과 게임 등 다양한 코너를 진행할 예정이다. 러블리즈는 지난해 12월 대만에서 쇼케이스를 열고 팬들과 만나기도 했다. 러블리즈는 대만에 이어 홍콩 팬들을 만나게 돼 영광스럽다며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약속했다. 러블리즈는 지난 4월 미니 내 집 치유를 공개하고 타이틀곡 그날의 너로 활동했다. 인기 작곡팀 스위튠이 만든 그날의 너는 화사하고 청량한 느낌의 곡으로 큰 사랑을 받았다. 러블리즈 홍콩 팬미팅 포스터, 울림엔터테인먼트 제공, 클랩. @yna.co.kr 2018년 6월 15일 9시 5분 송고.